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박을 드리는 대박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미사역 파라곤 상가에 있는 꽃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미사역은 아파트 삼만 오천 세대와 오피스텔 만 오천 세대 및 수많은 상가와 업무시설이 있어서 하루 유동인구만 몇만 명이 움직이는 곳입니다. 미사역 파라곤 상가는 미사의 꽃이라 불리우는 곳입니다. 파라곤 상가 앞으로 로데오 거리가 미사 조정 경기장에서부터 미사 수변공원까지 구백 미터가 차 없는 거리로 조성되어 평일뿐만 아니라 휴일에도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는 곳입니다. 이 상가는 팔 점 삼 평에 보증금 천육백만 원이고 월 임대료는 백사십만 원입니다. 권리금은 없으며 렌트프리는 이, 삼 개월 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상권 좋은 곳에 권리금 없는 상가를 원하신다면 전화 주십시오. 이상으로 미사 대박부동산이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